여러분 안녕하세요. 국가인권위원회 별별기자단의 이종진 기자입니다. 목포의 인물하면 김대중 전 대통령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김대중 전 대통령의 노벨평화상 기념관인데요. 오늘 이곳을 둘러보면서 인권이란 무엇이고 또 김대중 전 대통령의 인권을 위한 어떤 노력이 있었는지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층에 전시실이 있는데요. 이것을 올라가면서 보니까 어, 벽면에 여러 인권과 관련된 인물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네, 지미 카터, 마더 테레사, 앨 고어, 네, 그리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이름이 있습니다. 어, 김대중 노벨 평화상 기념관 설립 건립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막도에 건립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이 있었습니다. 한국인 최초의 노벨 평화상 수상이라는 이 제일 전시실을 둘러보면서 노벨 평화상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 노벨 평화상 수상은 내게 민주주의와 인권, 평화를 위해서 더 많은 노력하라는 격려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노벨 평화상 수상 사유를 알아보는 코너입니다. 민주화를 위해 노력한 그의 업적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민주화를 위해서 투쟁한 사람들, 뭐 사회적 약자를 위해 노력한 사람들 등 이렇게 평화상 영광의 얼굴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 아웅산 수치, 넬슨 만델라 등 네, 다양한 역사 인물이 어, 이곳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민주화를 위해 걸어온 길을 또 살펴보면서 어, 민주화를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고난과 역경 시간들을 사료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 사료들이 있는데요. 목포에서 활동한 어, 활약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김대중 전 대통령은 천구백칠십육 년 삼 일 민주구국 선언과 천구백팔십 년 내란 음모 사건으로 육 년간 옥고를 치루었습니다. 어, 책을 읽으면서 육 년간 옥중 생활한 모습이 이곳에 있습니다. 미국 망명 당시 한국인권문제연구소를 설립해 한국의 정치 실상과 인권이 유린되고 있는 상황을 국제사회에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다방면으로 한국의 민주화와 인권 회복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어, 사전시시 대통령 김대중의 어, 사료가 남아있는 곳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함께한 이희호 여사의 자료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김대중 전 대통령과 함께한 여러가지 대화의 모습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김대중 노벨 평화상 기념관을 좀 둘러보면서 어, 인권에 대해서도 살펴보고 한 인물 김대중 전 대통령의 인생사에 대해서도 살펴봤습니다. 우리나라의 인권이 어떻게 발전하게 되었는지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다음번에도 국가인권위원회 별별기자단의 소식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만나요. 안녕. 이곳에 무장애 나눔길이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둘러보세요.